네, 오늘은 마태복음 4장입니다. 마태복음 1장부터 3장까지 내용이 기억이 나십니까? 나시죠? 네, 마태복음 1장은 어떻게 시작합니까? 족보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태어나심에 대해서 천사가 요셉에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2장이 되어서 예수님이 태어나시지요. 그리고 누가 찾아옵니까? 동방 박사들이 찾아오고 누가 예수님을 죽이려 합니까? 헤롯이 예수님을 죽이려 하죠. 그래서 예수님의 가족이 어디로 도망갑니까? 애굽으로 도망갔다가 헤롯이 죽은 다음에 나사렛으로 들어가서 살게 됩니다. 거기까지가 2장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3장이 되어서 한참의 시간이 지난 다음에 예수님이 30살이 되었을 때의 이야기지요. 예수님의 이야기가 나오기 전에 누가 먼저 등장을 합니까? 세례 요한이 등장합니다. 예수님을 준비하는 사람, 구약의 엘리야, 세례 요한이 먼저 등장을 하고 그 다음에 뒤를 이어서 예수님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세례를 받으시죠. 그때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강림하고 하늘에서부터 소리가 들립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고 내 기뻐하는 자다. 이렇게 3장이 끝이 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은 4장 말씀이지요. 여러분, 온 우주와 그 안에 생명들과 우리 모두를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습니다. 믿으시죠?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라는 말은 의도되었다라는 말이고요. 그 말은 목적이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창조하신 우리는 하나님의 목적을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복음을 전파하는 것, 여러 가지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과 목적을 따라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해 열심히 달려가다 보면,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 열심히 달려가다 보면 그것을 하지 못하게 막아서는 우리들을 붙잡고 늘어지는 존재가 있습니다. 바로 사단이지요. 그래서 예수님 역시 본격적으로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이 사탄의 시험을 받으시는 장면이 오늘 등장하게 되는 것이지요. 예수님이 받으신 시험은 예수님만의 시험이 아닙니다. 우리도 동일하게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받게 되는 시험이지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먼저 시험을 받으시고, 얘들아, 이 시험을 이렇게 이렇게 승리하며 내가 갈 테니 너희들도 나를 보고 시험을 어떻게 승리하는지 배우고 그 시험에 승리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3주에 걸쳐 예수님이 받으신 시험을 살펴보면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어떻게 믿음의 승리를 이룰 수 있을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가 살펴볼 것은 예수님이 시험을 받으시던 그때의 상황입니다. 우리 2절 말씀인데요. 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이 광야에서 40일을 금식하신 다음에 주리신 그 상황 속에서 시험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사탄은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약점을 <coughs> 집요하게 물고 늘어지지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강할 때, 우리가 잘 준비되었을 때, 믿음이 충만하고 성령이 충만할 때 우리는 싸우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솔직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길고 긴 인생 가운데 언제 믿음이 충만했으며 언제 성령이 충만했으며 그로 인해서 어떤 유혹도 다 이길 수 있습니다라고 확실하게 말했던 때가 과연 언제였습니까? 우리는 늘 연약함과 부족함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인생이지요. 사도 바울을 보십시오. 그가 강해서 그의 강함으로 사역한 적이 없습니다. 그에게는 약함, 육체의 질병이 있었습니다. 해결하고 싶어도 해결할 수 없었던 그 육체의 가시가 있었습니다. 또한 그는 관계의 어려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나바와 다투고 갈라서게 되지요. 또 그에게는 오래전에 기독교인들을 핍박했다라는 과거의 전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이 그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를 의심의 눈초리로 쳐다보지요. 그리고 그를 사도로 인정하지도 않으려고 합니다. 그런 관계적인 어려움, 사람들의 인정을 받지 못하는 그 속에서 바울은 사역을 했습니다. 제가 병이 너무 심하니까 이 병을 다 고친 다음에, 이 병을 해결한 다음에 그때 하겠습니다. 지금은 사람들이 나를 인정하고 있지 않으니까 사람들의 인정을 받게 되면 그때 사역하겠습니다. 지금 뭔가 트러블이 있는데 이 트러블이 해결되고 나서 그때 사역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한 것이 아닙니다.
그냥 그 약점과 그 약함을 가진 채로 자신을 인정하지 않고 자신을 싫어하는 사람들을 옆에 둔 채로 바울은 사역을 감당하지요. 여러분, 예수님도 똑같습니다. 나 지금 방금 40일 금식기도 마쳤는데 몸이 회복될 때까지 며칠만 기다렸다가 이 시험에 응할게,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고 그 연약함과 그 약점과 그 굶주림을 가진 채로 시험에 응하시지요. 여러분, 사탄은 우리의 약점과 연약함을 교묘하게 물고 늘어집니다. 하지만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왜요? 우리는 우리의 강점으로 사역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지요. 우리는 우리의 강함으로 시험에서 승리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역하는 것이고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시험에서 승리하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내가 약할 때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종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좀 더 신앙이 좋아진 다음에 그때 예배 나가겠습니다. 좀 더 믿음이 좋아진 다음에 전도할게요. 좀 더 성숙해진 다음에 그때 헌신하겠습니다. 지금 말고 좀 더 내 안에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해결한 다음에 그때 하겠습니다. 아닙니다. 가장 약한 지금, 가장 문제가 많은 지금 하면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그만두고 싶을 때, 그만하고 싶을 때 한 번 더 하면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기 싫을 때 한 번 더 기도하면 되는 것이고요. 예배 나오기 싫을 때 한 번 더 예배 나오면 되는 것이고, 도저히 참지 못할 때 한 번 더 그 일을 감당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면 되는 것입니다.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이 드러났을 때 그때 한 번 더 그 일을 감당하면 되는 것이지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어요. 가장 약하셨을 때, 가장 굶주렸을 때 그 싸움에 응하시고 그 싸움에서 승리하신 것이지요. 수많은 믿음의 조상들을 보십시오. 그들 역시 약할 때 승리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언제 골리앗을 이겼습니까? 어린아이였을 때, 약할 때, 경험이 없을 때, 아무것도 알지 못할 때 그는 골리앗을 이겼습니다. 모세는 도망자일 때 하나님을 만나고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역사를 이루지요. 요셉은 애굽에 팔려갔을 때 그곳에서 오히려 이스라엘을 흉년에서 구원하는 놀라운 일을 감당하게 됩니다.
여러분, 약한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내가 가진 약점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약한 것을 기뻐하며 그 약함을 통해 일하시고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십시오. 뿐만 아니라 이런 연약함 속에서 우리가 소망을 가질 수 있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는데요. 우리 1절 말씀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보시면 예수님이 누구에게 이끌려 광야로 가십니까? 성령에게 이끌려 광야로 가시지요. 이 말은 그 광야에, 그곳에 누가 있다라는 말입니까? 성령님이 있다라는 말이에요. 성령님이 함께 계신다라는 말이지요. 그 유혹의 현장, 그 시험의 현장에 내가 홀로 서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광야에 나 홀로 있는 것 같지만 여전히 나와 함께 성령님이 그곳에 계십니다. 우리의 싸움은 결코 나 혼자 싸우는 싸움이 아닙니다. 늘 성령님과 함께 싸우는 싸움이지요. 성령님은 우리를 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나의 연약함의 그 자리에, 나의 두려움의 그 자리에, 나의 치열한 싸움의 그 자리에 언제나 성령님이 함께 하셔서 나를 이끄시고 나를 승리케 하시는 것이지요. 그러니 내가 그 시험을 이길 능력이 없다 할지라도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능히 그 시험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모든 시간 속에 여러분이 홀로 있는 시간은 단 한순간도 없음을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모든 시간은 성령님과 함께 걸어가는 여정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 성령님과 함께 사단의 시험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게 되는 첫 번째 시험이 무엇이냐? 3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coughs> 아멘. 이 시험하는 자 사탄 마귀가 가장 먼저 예수님께 꺼낸 말이 무엇입니까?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말은 지난주에 살펴본 마태복음 3장 17절 말씀을 붙잡고 늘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셨을 때 하늘에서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까? 너는 사랑하는 자다. 너는 기뻐하는 자다. 그 음성이 들리지요. 이것이 예수님의 정체성입니다.
그리고 그 소리를 예수님이 사역 내내 듣게 됩니다. 그리고 그 힘으로 사역을 감당하시고 그 힘으로 십자가를 능히 감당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많은 고난의 시간, 어려움의 시간, 환난과 유혹의 시간을 우리가 어떻게 이길 수 있습니까? 너는 내 사랑하는 자고 너는 내 기뻐하는 자다라는 그 음성 붙잡고 그 힘으로 승리하는 것이지요. 그 음성 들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 음성 붙잡고 고난과 어려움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단이 끊임없이 이 음성을 붙잡고 늘어지는 거예요. 이 음성을 의심하고 또 의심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단은 이야기하죠. 만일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가정법입니다. 만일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이렇게 해봐라. 이 말을 다르게 하면 무슨 말입니까? 너 이거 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다. 이 말이죠. 너 이거 못하면 하나님의 아들이 될 자격이 없어. 너 이거 못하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지 마. 그러면서 말합니다. 너의 인생을 봐라. 너 이거 안 되면 하나님의 아들 아니야. 너 이 병 고치지 못하면 하나님의 자녀 아니야. 너의 자녀들 이번에 시험 합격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자녀 아니야. 이번에 취직이 어려워지면 하나님의 자녀 아니고, 이 재정의 문제 해결되지 않으면 너 하나님의 자녀 아니고, 너 안에 있는 이 문제들 해결 안 받지 못하면 너 하나님의 자녀 아니라고 끊임없이 사단은 우리를 의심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것이 되고 안 되고가 우리의 정체성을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선포, 하나님의 음성, 너는 사랑하는 자녀고 너는 기뻐하는 자다. 그 음성이 우리의 정체성을 결정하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사탄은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돌로 떡을 만들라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근데 보시면 좀 더 그럴듯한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이 놀라운 사역을 한번 해봐라. 선교해봐라. 헌신해봐라. 교회 봉사 좀 더 해봐라. 뭔가 그럴듯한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너의 굶주린 배를 채워봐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간다는 것, 그것을 우리는 어디서 경험할 수 있습니까? 아주 간단하고 단순한 일상에서 경험할 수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삶은 거창한 것에 있지 않습니다. 남들이 하지 않는 헌신을 하고 남들이 꿈도 못 꾸는 그런 놀라운 일들을 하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그냥 일상을 살아가는 것, 굶주린 배를 채워가며 일상을 평범하게 살아가는 그 삶 속에 하나님의 자녀됨의 모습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지요.
밥을 먹고 이야기를 나누며 사람들과 만나며 교제하는 속에 야, 너가 하나님의 자녀구나, 이런 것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상과 가정과 직장과 사람들과의 이야기와 평범한 대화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임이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의 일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됨이 드러날 수 있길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사단이 예수님께 요구한 것, 즉 돌을 떡으로 만들라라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너가 정말 능력이 있다면, 하나님의 아들로서 능력이 있다면 그 능력을 사용해서 너의 주린 배를 채워라. 너가 지금 필요한 그것을 채워라, 이 말이지요. 그러니까 너의 능력을, 너의 힘을, 너의 열정과 너의 경험과 너의 지식을 너를 위해서 사용해라, 이 말입니다. 예수님은 사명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사명, 인류 구원의 사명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근데 사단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명도 좋지만 너의 배부름을 해결하는 것이 우선이다. 사역도 좋지만 너의 배고픔을 해결하는 것이 먼저다. 너의 필요를 채우는 것이 더 급하다. 그러니 너의 능력으로 너의 배를 채우고 너의 필요를 채워라. 인생 뭐 있냐? 그냥 배부르면 행복한 거지. 더 많이 소유하면 행복한 거지. 그래서 더 많은 떡을 소유해서 내 인생을 채워가는 것이 가장 가치 있는 인생이라고 지금 사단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사단은 오늘도 우리를 그렇게 유혹합니다. 사명은 그다지 중요한 게 아니야. 가장 중요한 것은 너의 배를 채우는 거야. 더 많은 떡을 모으는 거야. 너가 먹고 마시고 누리고 즐기는 것, 그것보다 중요한 것이 어디 있겠어? 너의 주머니가 두둑해지는 것, 그것이 우선이고 그것이 행복이야. 여러분, 가만히 세상의 소리를 들어보십시오. 세상의 사람들이 바라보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십시오. 돌로 떡을 만들어 너의 배를 채우라고 이야기하지요. 그게 하나님의 통치 법칙에 위배된다고? 그게 무슨 상관인데? 떡만 많이 가지면 되지. 그리고 그것을 가치 있다 여기지 않습니까? 그것을 얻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면 내 배가 부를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배부를 수 있을까? 하지만 예수님은 오직 하나, 그분의 사명에 집중하셨습니다. 자신의 필요나 자신의 욕구가 아닌 하나님의 그 사명, 그 하나만 보고 달려간 것이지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이 말씀을 잘 보십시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다. 이 말은 떡이 필요 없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사람에게는 떡이 필요하지요. 그래야 살지요. 떡 없이 어떻게 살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떡만으로 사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산다라고 할 때 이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일단 사람은 떡이 있어야 살지요. 생존을 의미합니다. 먹지 않고 어떻게 생존할 수 있겠습니까? 음식을 먹고 육체가 힘을 얻어 우리는 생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생존 너머에 또 다른 생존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 너머에 또 다른 삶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으로 사는 삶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삶이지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사명, 그것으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사단은 끊임없이 그 말씀 잊어버리라고, 그 사명 잊어버리라고, 그리고 너의 배부름에 집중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너의 필요에 집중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너 이거 지금 필요하잖아. 너 이거 지금 원하잖아. 너 이거 지금 또 욕심나잖아. 그거 얻어야지. 그거 채워야지. 그거에 집중해야지. 그게 사는 거야. 그게 잘 사는 거야. 그게 행복하게 사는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하지만 우리를 진정으로 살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무엇을 위해 살고 있습니까? 무엇이 여러분을 살게 하고 있습니까? 필요에 의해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말씀에 의해 살아가는 삶이 되십시오. 배부름을 위해 달려가는 삶이 아니라 주님이 주신 사명을 위해 달려가는 삶이 되십시오. 그것이 진짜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짜 생존이고 진짜 가치 있는 인생이지요. 그래서 끊임없는 유혹 가운데 그 유혹을 무찌르고 유혹에 승리하고 정말 가치 있는, 정말 보람 있는, 정말 의미 있는 인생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